어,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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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
여기 있네, 찾았다.
아, 또 죽었다. 위에 한 칸만 파보셔요. 위에 한 칸? 동굴 안에서. 이거? 여긴 말하는 거 맞아? 사탄의 속삭임이라고 그러지 말라고. 아, 토끼다. 너 떨어졌구나. 아, 나 이거 알아요. 이거 모래라서 이거 캐면은 막 이렇게 우수수수 떨어지지 않아요? 어? 안, 아니네. 어? 얘 막 떨어지지 않나 원래? 이렇게 되잖아요. 삼이라 그래. 왼쪽. 와. <laughs> 크리퍼 엔더맨 천국이라고? 하. 저한테는 나오지 않습니다. 왠 줄 알아요? 보여요? 보여요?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. 상상도 하지 마십시오. 아, 노잼이라뇨. 이거 나 연습하려고 만든 거야. 아, 하는 거야. 왜 그래. 연습이라며. 스파르타 교육 어때? 별로. 난 스파르타 교육하면은 오히려 공부 안 해. 또 봐, 스파르타 교육 시키면은 공부 안 한다. 어, 얘 걷는 소리 봐. 이제 소 죽이자. 아, 진짜 우리 방송 사람들 왜 이렇게 뭘 죽이는 걸 좋아해. 안 죽여요. 좌클릭 안 해요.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야? 여기를 막으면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. 얘는 안 되나? 오, 얘는 안 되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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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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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요. 떨어졌어. 아, 떨어져. 이거 있었다고. 여러분들 웃기려고 한 건데. 또 봐, 물어! 광!
주말에 갖고
어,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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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
여기 있네, 찾았다.
아, 또 죽었다. 어, 어, 죽길 잘했는데? 집으로 바로 왔다. 찾았다이. 아, 아닌데? 여기 우리 집 아닌데? 헉! 으악! 아이템이 그대로 있다고. 역시 힐링기. 아, 이거 어제 다른 분들이 알려주셨어요. 여기, 여기로 내려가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야? 이득 아니야? 저한테? 어두워요? 와, 여기 뭐 이건 뭐지? 어, 이거 왜 없어졌어? 뭐야 이거? 왜 없어져요? 나 열심히 팠는데 왜 없어지는 거야? 그거 철곡갱이 이상으로만 깰 수 있어요. 아, 진짜요? 돌로 만든 거는 뭐 취급도 안 해준다 이걸. 아우 잠깐만, 어우 잠깐만, 어우 친구야, 어우 친구야, 어우, 어우 친구야. 아, 아니, 아니. 자, 자, 제발 좀 대라 좀. 근데 이렇게 하면 얘 때문에 안 되잖아. 같이 물 타고 올라가라고요? 물 타고 올라가요? 아, 우와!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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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저 이거 처음 알았어요. 자. 와, 됐다요. 와, 윤희님 짱이다. 어디에 깔아요? 이미 계단이 있는데? 얘 왜 여기 들어와 있어? 아까 왜 여기 들어있어? 나가, 나가. 호이, 호이. 호이, 호이. 호이, 호이. 나가, 나가. 호이, 호이. 아이, 올라가. 너 날 수 있잖아. 죽을 병이. <laughs> 형아, 나 가슴이 답답해. 죽을 병인가 봐. 나 말했잖아요. 이거 보는 사람들 오늘 많이 답답할 거라고. 여러분 어쩌겠어요. 제가 게임을 잘 못하는 걸. 아, 잠깐! 잠시 일일구 병원 좀 다녀올게요. 아니야, 많이 답답하면 가도 돼. 나 혼자 알아서 해볼게. 걱정 말고 가요. 또바 혼자 잘 논다? 걱정 안 해도 된다. 아. 여러분 다들 괜찮아요? 아직까지? 힘들 텐데 슬슬. 당 충전 중이에요? 충전 많이 해주세요. 힘들 겁니다. 쓰러지기 직전입니다. 많이 내가 보기 많이 힘들다, 나 너무 지치다 하면은 나가셔도 됩니다. 오늘 저의 방송은 억지로 보면서 하지 않아요. 내가 분명 공지사항에 날 포기하지 말라고 적긴 했지만 포기해도 돼요. 많이 힘들면 하세요. 이해할 수 있어. 난 포기 안 해. 그 눈송이님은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저거 약간 승부욕 아니야? <laughs> 그렇지 않아? 분명 다른 여자분들이 들으면 좀 설렜을 수도 있어. 젊은 친구들은. 어머! 이럴 수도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저거 승부욕이야. <laughs>